유방이 아직 평민 신분으로 폐현의 작은 관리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그에게 내려진 임무는 죄수들을 장안까지 호송하는 일이었죠. 하지만 길이 험하고 멀다 보니 죄수들이 하나둘 도망쳐버렸습니다. 유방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와, 난리 났네. 어디 노가다판도 아니고 화장실만 간다고 하면 사라지냐. 아유, 내가 추노꾼도 아니고 이러다 내가 죽겠네.
그러자 그는 갑자기 태도를 바꿔 남은 죄수들을 모아 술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죄수 일.
관리가 우리한테 술을 사준다니 이게 무슨 일이냐?
유방.
임마, 나도 지금 죄수되게 생겼어. 너네는 그냥 끌려가는 거지만 나는 애들 다 도망가서 총대 메고 죽게 생겼다고.
잔치가 벌어지고 죄수들과 유방은 함께 크게 취했습니다. 한참이 지나 유방은 술잔을 높이 들고 소리쳤습니다. 유방.
아유, 시부를 취한다. 야, 나 죽게 생겼다. 나도 도망갈란다. 니들도 알아서 튀어라. 너네를 데리고 가도 죽고 안 데리고 가도 죽는다. 그냥 튈란다.
순간 술자리가 술렁였습니다. 죄수 이.
정말 그냥 가도 되는 거냐?
유방.
가도 되냐는 반말이고 싸가지 없는 놈아. 그래, 내 목은 이미 날아간 목이다. 너희를 더 끌고 갈 이유가 없다. 자유롭게 흩어져라.
그 말에 대부분의 죄수들은 황급히 도망쳤지만 몇몇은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죄수 삼.
저것도 제정신은 아니네. 추노꾼이 추노를 한다니. 저놈을 따라가는 게 더 오래 살 수 있겠다. 이런 기계라면 따를 만하다.
죄수 사.
그래, 이 사람 밑에 있으면 뭔가 달라질 것 같아.
아니, 술 한잔 사줬으면 알아서 사라져야지 왜 귀찮게 찜 굽는 거야. 아유, 그래, 같이 살아보자. 오늘부터 형님이라 불러라.
그날 이후 유방은 단순한 관리가 아닌 폐현의 의적처럼 알려졌고 훗날 항우와 함께 진나라를 무너뜨리는 큰 흐름 속으로 들어가게 되었죠.